안녕하세요, 융이 여러분. 제가 오늘 해볼 것은 이 제이의 로봇 전투팩 창작인데요. 먼저 이것을 보시면은 제이가 다리도 짤뚱하고 손이 살짝 얇은 것 같아서 제가 개조를 해봤는데요. 먼저 이런 칼이나 이런 칼이나 뒤에 칼 꼽는 거나 어깨 갑옷으로 하고 이런 뒤, 이런 이 부분 스트링 슈터 같은 경우에는 다 마음에 들어서 그건 바꾸지 않았고요. 다리, 발도 그렇고 이런 옆에 여기 이렇게 끼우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은 디자인이어서 이렇게 남겨놓고, 추가한 것으로 보면 이런 검정색 브릭을 이렇게 옆에 붙였다거나 아니면 이게 한 개거든요. 원래 이게 골드색으로 바꾸고 이런, 어, 뭐 파란 색깔 클리어 브릭으로 내고, 그리고 가운데는 여기 로이드 등에 새겨있는 마크와 같은 무늬가 그려져 있죠. 그리고, 어, 여기 발이 너무 짧은 것 같아서 약간 골드색이랑 검정색이 잘 어울려진 제품이어서 검정, 여긴 골드색에, 어, 파란색, 파란색 사이에 검정색을 있는 디자인으로 했고, 어, 제이 속성이 번개잖아요. 번개가 노란색이니까 노란색으로 이렇게 하고 밑에는 제이의 색깔인 파란색을 끼워 넣었습니다. 그리고 울프 마스크 클로 전사를 보면 울버린한테 어울릴 만한 이런 클로가 두 개 들어 있고요. 어, 약간 짧은 어깨 갑옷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 마스크가 있는데 전체로 돼 있는 게 아니라 뭔 파란 복면에 또 마스크를 꼈나 보죠. 그리고 열어보면 이런 얼굴이 하나 있는데 저는 얘 눈이 파란색이니까 이런, 어, 다 은색인 페이스가 있고 이런 다 파란, 어, 눈이랑 이빨이 파란색인 페이스가 있는데 이런 페이스로 해봤습니다. 그리고 얘, 얘 같은 경우에는 울프 마스크, 울프 마스크 가드인데요. 먼저 이런 활 같은 무기를 가지고 있고 아까 걔랑 똑같은 복장에 똑같은 페이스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이 피규어를 보면은 여기 뒤에 있는 칼을 꼭 빼서 제이한테 해줄 수 있고 가, 한쪽 가슴에 어, 글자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빼보면 이런 웃는 마스크 얼굴이 들어가 있는데요. 마스크에서도 번개가 치고 있고 이렇게 반대쪽에서는 이렇게 환한 이런 느낌의 얼굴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스터 어, 로이드인데요. 어, 마스터 로이드를 보면 어, 머리 헤어에 띠를 묶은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랑 똑같은 검이 아니고 살짝 어, 다른 두꺼운 검이죠. 그리고 여기 있던 이, 이거를 여기에 끼워준 점도 좋았어요. 그리고 아까 말해, 어, 말해드렸다시피 여기 등에 있는 이거와 이거와 어, 표시가 똑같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 창작은 끝!